더 가든 트윈즈, 아, 트윈즈? 비트윈. <laughs> 아, 정신 나갔네? <laughs> 어. 정원 사이에 두, 두 집, 정원을 사이에 두고 두 집이 있어요. 그래서, 어, 소꿉친구래요. 근데 이 두 사람이 같이 뭐, 떠나는 모험인가? 한번 해봅시다. 너무 반가운 한글이고, 소리 혹시 크나요? 게임 소리? 이 정도면 적당한가? 알았어. 아. 되게 한 명은 되게 어 범생이처럼 생겼고 한 명은 날티나게 생겼어. 약간 어 뭐야? 어 뭐야? 시간이 막 거꾸로 가는데? 시작은 되게 흥미롭네요. 오, 어 뭐야? 뭐, 어 왜 섬에 막 떨어졌어? 아, 좋아요. 아, 시간을 움직이는 거구나. 내 키보드로 시간을 움직이는 거야. 여기에서 어떻게 하라고? 아이고. 어 뭐야? 나 오늘 진짜, 아, 나 진짜 새해부터 액땜 제대로 하는데? 지금 응답 없음 떴는데? 왜 이러냐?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너 시간을 너무 뒤로 돌려가지고 응답 없음 뜬 건가? 내 잘못인가?
이렇게 하고, 아, 아, 무너지기 전으로, 아, 아, 저게 뭐지? 저 둥둥 떠다니는 저게 뭐지? 아, 이렇게 갈 수 있네. 이게 뭐지? 아, 램프야. 아, 램프였어. 오, 신기하네요. 아, 근데 친구 되게 사이 좋다. 스페이스. 이 친구가 시간을 움직이는 친구인가? 저 중에 한 명이 아리나인가? 약간 아리나의 장난감 박스스러운? 가봅시다, 다시. 어, 이 한라봉 뭐지? 이 한라봉 뭐야? 이 한라봉 못 만지나? 뭔가를 해야 되나 본데? 아, 한라, 와, 한라봉 열렸어. 좋아요. 가져가고, 여기다 넣어주고, 오, 이것도 먹어주고. 자, 이거 어떻게 가지? 그냥, 그냥 가나? 점프! 아, 저게 갖고, 갖고 가네. 저게 갖고 가는데? 그러면은, 어떡하냐?
그래도 일단 배경이 무섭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인 부분 아님? 일단 가, 가자. 일단 가서 저 종을 울리면 되겠지? 이 종 울리는 건 남자애가 해야 되나 봐, 꼭. 그리고 다시 돌아가. 뛰어. 뛰어. 아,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는 거네요. 아, 대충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았어. 오, 웰컴. 하나, 둘, 셋. 어, 그런 것 같아요. 각자의 역할이 있네. 방문 열리는 거? 이게 나중에 다 모이면, 어, 뭐지? 아, 이사를 온 것 같은데? 아, 이사 와서 인사를 하고 있어요. 안녕. 맞는 것 같은데? 이사 온 것 같은데? 이사, 어? 여자, 여자임. 한 명은 여자고 한 명은 남자애. 그러게. <laughs> 한글화. 아니, 꼭 한글화 되는 게임들 보면 한글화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게임들이 한글화가 된다? 스팀은 유독 그래. 유독 그런 것 같아. 다시 갑시다. 어, 뭔가. 어, 저 뭐야. 뭐가 움직여. 어, 쟤 뭐야? 어, 몬스터 같은 애가 있는데? 어, 아이스박스. 와! 어, 아, 괜찮아. 쓰레기들이야. 아, 대사가 네 개야? 아야, 가져가. 어, 이거 뭐지? 아, 아, 어, 저기, 저 아이스박스 위에 저게 있는데 저걸 어떻게 가져가지? 여기를 일단 못 건너가는데? 저기 있는데? 넣은 다음?
잠깐만. 넣고. 아, 와, 똑똑하네. 나 이제 할 수 있어. 알려주지 마. <laughs> 와, 똑똑하시네. 어떻게 이걸 바로 알지? 쏙. 어, 물줄기. 자, 다시 갔다 와. 좋아요. 아! 아, 종을 올려줘야 되는구나. 빨리 와, 빨리 와. 좋아요. 저렇게 숨어 있었어. 어. 물소리 시원하고. 어허. 아, 근데 계속 막 빙글빙글 도니까 좀 어지럽다. 빛이야. 이거를 두 개씩 키워드를 모으면은 기억이 생기는 건가? 추억이 기억나는 건가? 추억이 생기는 건가? 화요일? 어려워 보여. 쏙 가져가고, 어, 어, 추억을, 아, 이거 이렇게 가면은 뺏길 것 같은데? 봐봐, 뺏긴다. 잠깐만. 아예 처음부터인데? 어. 일단 가보고, 역시 빼앗기네요. 어, 일단, 일단 한번 쭉 가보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리고, 아, 약간 뭔가 되게 저장소 같은 느낌이야. 좋아요. 다리 연결하고, 다시 얘한테 줘. 그러면 또 아니네? 잠깐만. 아니네? 어디서부터 <laughs> 다시 해야 되는 거지? 뒤로. 아, 이거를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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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가면 될 듯. 나는 이제 두 손 편하게, 여유롭게. 아! 아, 저긴 또 내가 들고 가야 되네. 아, 아, 헷갈려. 원래 이렇게 시행착오 겪으면서 하는 거지, 뭐. 갔다가, 여기에선 내가 들고, 여기에서 다시 놔야 될까? 다시 놔야 될 것 같은데? 어, 주고, 여유롭게 뺏김. <laughs> 일로와! 다시 가져가고, 점프! 하나, 둘, 찹! 어, 난이도 괜찮은데? 조금 생각하면 되고. 아, 튜브랑 어린이, 그, 저 뭐라 그러지? 수영장, 미니 수영장? 튜브 수영장? 아, 아이스크림 갖고 왔어. 아, 같이 저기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놀았나봐요. 되게 마음 따뜻해지네. 마치 내가 방금 한글, 한글 패치 안 됐다고 짜증난 게 물러가는 것 같아. 그게 별거 아니었다는 듯이.
오, 카드, 보드게임? 카드게임? 카드게임? 젠가인가? 이거는 뭐지? 이거 남자애가 해야 되나 보다. 아, 아, 얘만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아, 한 부분만 시간을 거슬러서 넣고, 가고, 다시 한 번 더. 어? 도미노? 자, 아, 이렇게. 다시 넣고, 다시 세우고, 자락. 다시 누르고, 좋아서. 아, 난감이 잘해. 좋아. 너무 쉽구만. 찹. 근데 저 콜라 진짜 크다. 삼 리터인가? 삼 리터짜린가? 젠가, 카드게임, 주사위. 아, 근데 너무 그래픽이 너무 예쁘다. 평화롭다, 진짜. 어, 갈라졌어. 오. 어, 이번엔 남자애가 앞장서는데? 아, 네, 이번엔 세 개인 것 같아요. 아, 이번에 다시 누르면 됐어. 뭐야? 뭐지?
뭐 나 전기 올라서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치, 그래픽은 진짜 예뻐요. 꽂으면 뭐가 달라지는 거지? 리모컨 누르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뭐지? 어디서 노래가 들려. 일단 빼볼까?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나? 못 가네? 빨간색이랑 관련된? 나는 지금 잠깐만, 그래. 코드를 꽂으니까 소리가 이상하게 나네. 빨간색 이 시간에 뭔가 내가 정확히 멈춰야 되나? 아, 아, 처음으로 돌려서, 아, 이렇게. 키야, 감사합니다. 가져가고, 다리 열고, 일단 놔. 어, 우와! 어, 얘가 여기 들어갔어. 어, 애가 까, 닭이 까마귀가 됐어. 죽었어. 아, 이렇게 해서, 에? 방해꾼이 없도록 하는 거 아닌가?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요렇게. 아, 저게 저 빛이었구나. 저게 뭔가 했어. 아, 다시 갖고 와야지. 그러면은 갖고 와서 내가 가져. 그리고 쟤는 빈, 빈털터리가 되는 거지. 아, 티비 봤던 건가? 아, 이, 나, 어, 나 이런 분위기 진짜 좋아. 막 소파에 저렇게 좀 천막 같은 거 쳤다 그래나? 저러, 진짜 어렸을 때 저거 진짜 좋아했음. 어? 얘를 움직이네? 잠깐만. 일단 쭉 가볼게요, 얘로. 어디까지 어떻게 가나? 아, 여기까지네. 코앞까지 배달해주는구만. 계속 그럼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나 이거 없는데? 빛이 없는데? 어, 깜짝이야. 어, 어, 빛, 어, 어, 아. 어, 너, 어떡하지? 이걸 놓고? 아유, 타이밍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걸 놓고, 아, 얘. 아닌데? 일단 너 여기 있어봐. 아, 중간에 멈춰놔야 되는구나. 아, 아, 이쯤, 이쯤에 이렇게 멈춰놔야 되네. 그러면은, 쏙 하고 들어오는 거지. 그러고, 아, 번거로워졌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겁나 번거로워졌어. 다시 갖고 와서 내가 가지면 되지. 다리 만들고, 올라가. 어, 다른 길로 가. 아, 여기서 또 조종해야죠.
여기 멈, 아, 저거 없구나. 여기에다가 두고 얘를 넣어주고 다시 얘는 아까 그 중간 자리로 여기로. 그리고 우린 뒤로 가는 거야. 가 아니네? 가 아니었네? <laughs> 이게 아니었네? 어, 뭐 틀릴 수 있지. 그럼 어디? 아, 깜짝이야! 아, 아, 카펫이 가렸어. 카펫이 가렸어. 생각을 해봅시다. 지, 저 종을 쳐야지 얘 한라봉이 열리는 것 같은데, 일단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것 같고, 얘가 있는다고 뭐가 바뀌, 바뀌어질까? 여기에 있는다고? 아, 바뀌네. 아, 바뀌네요. 나이스 캐치. 이거를 열고, 키야. 그리고 다시 이쪽에 있어도 되나? 쏙 하고 보내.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게 하면 되겠죠? 어, 근데 남자애가 들 수 있나? 아이고, 남자애가 못 드는데? 다 와서 막힌다고? 아, 저쪽으로 다시 보내야 되는구나. 얘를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고 여기로 보내야 되네. 그리고 여자애가 갖고 좋아요. <laughs> 램프, 램프 못 뜸. 쏙. 너무 귀엽다, 얘네들. 소파에서 천막 치고, 아, 팝콘 먹으면서 카드게임도 하고, 보드게임도 하고, 티비 게임도 하고, 콘솔 게임도 하고, 재밌게 놀았네요. 레하. 좋아, 완료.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은데? 챕터, 아니, 스테이지가 엄청 많은데?